충분히 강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어째서 어둠의 힘이 너 따위에게 지다니. <laughs> 너희들도 이젠 깨달았겠지? 어둠이 얼마나 강력한지 말이야. <laughs> 동화나라를 끝장내는 것도 이젠 시간 문제야. <laughs> 똑똑히 보고 가슴에 새겨두라고. 빛이라는 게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아누비스님, 제가 해냈습니다. 해냈다고요. 아누비스님, 어서 저를 칭찬해주세요. <laughs> 내가 모두를 이겼어. 짓누르고 밟고 올라섰다고. <laughs> 이거나 먹어. 어둠의 힘이다. <laughs> 이건 어때? 너 말이야, 어둠의 소질 있는 것 같은데 반전시켜줄까? <laughs> 아누비스님, 나의 구원자, 나의 절대자. 너도 이제야 알아먹은 것 같네. 어둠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말이야. 자, 너도 새로운 세계를 만드는 거야. 지금의 세계는 부서뜨려야 하겠지만. <laughs> 꽤 하는걸? 너 그런 힘을 가지고 동화나라의 편에 붙어있는 거야? <laughs> 꽤 봐줄만 하네. 나랑 아누비스님만큼은 아직 못 미치지만. 아누비스님, 아누비스님, 아누비스님! 어둠이 내 몸을 지배하고 있어! 희망의 끝은 절망뿐이야! 내 내면의 고통, 슬픔, 절망! 네 안의 어둠을 똑바로 바라보라고! 어리석은 자들을 구원해 주소서! <laughs> 이게 진짜 내 힘이야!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위선 떨지 마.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니까 날 아프게 한 모든 사람들에게 복수할 거야. 최대한 고통스럽게 해줄게. 그때 가서 실컷 후회해. 내가 이렇게 된 게 뭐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너희들은, 너희들은! 내 고통 따위 모르잖아. 으아, 짜증나! 다 짓밟아버릴 거야! 으아, 저리 치워! 어둠에 관심 있어? 그럼 너도 반전시켜줄게. <laughs> 충고 하나 해주지. 아무것도 믿지 말고 희망 따위 갖지 마. 아누비스님, 이들에게 부디 죽음의 자비를 내려주세요. 동화나란 이제 끝이야. 그러니 어둠의 편에 서는 게 좋을걸? 헛! 헛! 예, 야! 죄송해요, 아누비스님. 죄송해요. 제발 절 버리지 마세요.
내게 구원 따윈, 구원 따윈. 그 누구도 날 사랑하지 않아. 이런 날 좋아해 줄 리도 없어. 그냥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어. 이렇게 태어날 바엔. 저를 왜 그렇게 미워하셨어요? 내가 그렇게 잘못했었나요? 바쁘네. 좋아, 간다. 야, 호, 야, 자, 어둠의 힘으로 전력 돌파. <laughs> 꽤 먹을만하네. 자, 간다. 어둠이 부족해. 아, 뭐야. 대시 게이지가 없잖아. 이 정도로 지칠 리가 없는데. 바보들, 난 전혀 지치지 않았어. 여기서 쓰러질 줄 알고? 난 아누비스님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천사 카인입니다. 는 다 거짓말이었어. <laughs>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건 다 아누비스님의 뜻이었거든. <laughs> 진짜 내 모습은 어때? 아직 친구라고 부를 수 있겠어? <laughs> 동화나라를 전부 절망의 구렁텅이로 만들어줄게. 야, 야, 점프! 날아! 치유의 천사? <laughs> 그걸 믿었어? 멍청한 녀석들! <laughs> 내가 배신했을 때 너희들의 그 표정만 생각하면 <laughs> 그 일그러진 표정 너무 좋아. <laughs> 아누비스님, 이 녀석 좀 보세요. <laughs> 동화나라가 어둠으로 물들고 있어. <laughs> 잘난 듯이 떠들어대더니. <laughs> 아이고, 어, 아이, 실수, 죄송합니다. 아, 이건 진짜 구제불능이구만. 아, 어둠도 사람 가려가면서 봤거든. 아, 정말. 짜증나니까 가까이 오지 마. 글렀네. 너는 악마한테도 버림받을 녀석이야. 아, 이런 녀석 때문이라도 빨리 동화나라를 없애야지. 흥, 별거 아니지. 이대로 끝나지 않아. 이제부터가 진짜야. 으, 으, 어라, 망했다. 야, 팝차! 더 높이! 슈퍼 점프! 뭐, 뭐야, 놀랐잖아. 으아, 어, 으아, 어, 아, 아무도 못 봤겠지? 들킨 건 아니겠지?
와? 와! 혼다면 어쩌지? 우와! 우와! 빠, 빨리 천사로 변신해야 돼! 여기서 내가 지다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웃기지 마. 이건 진짜 내 힘이 아니었다고. 아누비스님, 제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아, 아누비스님, 절 버리실 건가요? 아니죠. 어리석은 자들을 구원해 주소서!